강진군의 대표 여름축제인 제3회 강진하맥 축제가 8월 28일부터 30일까지 강진군 종합운동장에서 화려하게 펼쳐집니다. 3일간 개최되는 하맥축제는 무더운 여름밤, 시원한 맥주와 다채로운 공연, 풍성한 먹거리, 이색 체험 프로그램을 한자리에서 즐길 수 있어 관광객들로부터 각광받고 있습니다. 올해 하맥축제는 편의시설 확충과 콘텐츠 업그레이드를 통해 한층 더 쾌적하고 풍성하게 관광객을 맞이합니다. 먼저 물놀이장은 지난해 1개소에서 2개소로 확대 운영되며 입장 게이트를 두 곳으로 분산해 혼잡과 대기 시간을 줄였습니다. 또한 안개분사 시설, 대형 그늘막 트러스, 무더위 쉼터, 쿨링버스 등 폭염 대응 체계도 한층 강화해 관람객의 불편을 최소화할 예정입니다. 맥주 제공 방식도 개선됐습니다. 올해는 병맥주 대신 생맥주가 제공되며 사전 예약석 구역에도 전용 맥주 배부 부스를 추가로 설치해 편의를 높였습니다. 전체 좌석수 1000석 추가 확보, 임시 편의점 입점 등으로 관광객의 이용 편의성도 높였습니다. 좌석은 공연 무대와 가까운 전용 좌석에서 맥주 무제한 혜택을 즐길 수 있는 사전 예약존과 1만 원의 맥주 무제한 제공이 포함된 일반석이 준비됐습니다. 특히 지난해 병맥주로 제공됐던 하멜 촌맥주를 올해는 병영양조장에서 생산한 생맥주로 제공해 신선한 맛을 선사합니다.